이건 아직 헤카테님 승낙이 안 떨어졌는데요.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시죠. 이게 좀 난항이네요. 소울브링어를 그린팟으로 보내겠습니다. 예, 지금 뭐라고 말도 안 되는. 소울을? 아, 그 소환사 친구는 공대에 들어오지도 못했는데 그, 저 조사를 좀 더 하시지. 소울이라잖아요, 소울. 소울이라고요? 시너지의 왕, 소울? 소환사가 아니라? 네, 전 소울브링어를 트레이드하겠습니다. 왜 소울이 그린팟을 가야 하는가? 첫 번째, 저열한 폭딜입니다. 소울브링어의 util과 안전성은 다들 익히 아실 겁니다. 가치가 높은 시너지로 보이죠. 그런데 지그라는 나사빠진 이각 때문에 소울의 폭딜 성능을 보면 쓰레기입니다. 짧은 시간 많은 딜을 내야 하는 우리 강행군 공대에서 소울브링어는 그다지 유능하지 않다는 겁니다. 두 번째, 소울의 인성입니다. 소울브링어는 자기가 시너지의 왕이라는 이유로 심각한 시너지 인력난 속에서도 일퓨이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기 딜이 떨어지면 안 된다는 이유에서요. 예전에 우리 공대에 있었던 염제, 다들 기억하시죠? 올 십일 증폭에 십오 년차 고인물 유저였는데 소울과 마찰을 빚으면서 우리 공대를 떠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세대 교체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직업들이 진각으로 날아오르고 있고 소울보다 더 강력한 폭딜은 물론이고 이제는 지딜까지 넘어서고 있습니다. 이제는 다른 직업들에게 레드를 주는 것이 더 빠른 클리어를 가져다 준다는 것이죠. 공대장님, 아무리 그래도 소울브링어님은 저희 공대 마스코트 스타잖아요. 그린 파티를 보낸다고 하면 공대를 나가려고 할 것이고 그럼 저희 영입팀에서는 이만한 시너지 새로 구하기가 힘듭니다. 네, 그렇죠. 새로운 시너지 구하기 힘들죠. 특히나 한이애를 잡기가 힘든 우리 공대에서는 더더욱 고급 시너지를 구하기 힘듭니다. 그런데 만약에 저희 공대에 시로코 천클이라 공대 운영에도 빠삭하며 원초 무아 퍼컨 모두 장착한 지갑전사에 어떤 패턴에서도 절대 죽지 않는 생존력 높은 시너지가 온다면요? 공대장님, 설마! 영입팀장님, 무녀 영입 준비해 주십시오.
궁뎅이도 터지고 던패도 준비해야 할 텐데 신규 컨텐츠 시로코 챌린지가 나왔습니다. 저도 질 수 없죠. 남은 상위권 잘 마무리하겠습니다. 총 구천팔십팔 분께서 투표해주신 십일월 직업계급표 스물한 개 중위권 직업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십일 위 남스트라이커입니다. 팔 점 육일 퍼센트 일곱 계단 하락해서 중위권 꼴찌를 차지했네요. 저번 달에도 이번에도 하락한 것은 이 직업의 조작 난이도와 관련이 있어요. 사실 좀 너무하다 싶을 정도의 캐릭터예요. 진각이랑 탈리스만으로 좀 개선해줬다지만 여전히 타점 좁은 편이라 딜루수도 심한데 데미지 개수 책정을 너무 원칙대로 했어요. 쿨감 높은 직업은 좋죠? 패왕은 쿨감이 높네요. 너무 좋으면 안되니까 데미지를 낮춥시다.
스킬 캔슬이 있으면 딜 구조가 좋죠. 패왕도 머슬 있으니 캔슬 조건부를 넣읍시다. 뭐 이런 느낌으로 밸런싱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가뜩이나 실전에서 딜 로스가 심한 직업이 딜까지 시원하지 않으니 이제는 컨텐츠 끝물의 제왕 이 칭호마저도 빼앗기게 된 것이죠. 그래도 예전처럼 헥토 one kill 이런 건 안 돼도 쿨감 높게 가지고 있고 channeling 짧고 캔슬 좋아서 부지런히 짤딜하면 어느 정도 성능 나와주는 딜러 패왕. 어느새 이렇게 떨어져서 중위권 꼴찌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네요. 사십이 남그래플러입니다. 기적과 같은 이월 남격투가 진각성 그 약발이 모두 떨어져서 결국 또다시 하위권 문 앞까지 추락했네요. 잡지 않으면 딜이 날아간다. 이 절대적인 명제가 항상 발목을 잡죠. 아무리 잡기 범위가 다른 직업에 비해 넓어도 다른 직업들은 바닥에 스킬 쾅 하면 딜 들어가는데 이 직업은 허공을 잡으면 그냥 영이에요. 영. 남그플의 건호크라고 할 수 있는 밥줄 스킬 한 놈만 팬다. 건호크는 다 못 맞춰도 스치는 데미지라도 있는데 이건 그냥 못 잡으면 그냥 데미지 통째로 증발이니까 남그플의 딜 편차는 그야말로 랜덤이죠. 물론 근접 리스크를 보완하는 잡기 무적, 기동성 좋은 슬라이딩 그랩, 순보, 숄테, 피어스 이런 util과 연습을 통해서 짜이의 리스크 충분히 극복할 수 있지만 다른 직업들 패턴 밖에서 스킬 난사할 때 패턴 다 맞아가면서 반드시 잡기 위해서 전진하는 짜이를 보고 있노라면 왜 내 어린 시절 나루토의 롱리가 불쌍했는지 태생의 한계를 느끼게 하는 씁쓸한 시너지 짜이. 그래도 꽤 매력있는 시너지 직업이고 노력하면 충분히 밥값 하니까 언젠가 빛을 보지 않겠어요?
미안하지만 불가능합니다.
삼십구 위 소울브링어입니다. 이십삼 점 삼칠 퍼센트 열여덟 계단 대폭락이 바로 저번 달인데 이번에도 또 십칠 점 칠이 퍼센트 열두 계단 추락. 스마트폰 나온 후에 엠피쓰리 마냥 그냥 매다 꽂히듯이 수직 낙하하고 있어요. 소울은 어떻게 이렇게 떡락했나? 소, 어, 떡. 아, 소떡소떡 먹고 싶다.
일로 와봐.
죄송합니다. 사실 이 직업은 지속적으로 견제당했어요. 압도적인 장점이었던 leveling 효율을 가졌고 그걸 뒷받침하는 넘사벽 방어구 계절과 프레이픽 대지가 소울의 필살기였는데 이번 백제 메타에서 이게 모두 사라진 데다가 다른 직업과 leveling 효율마저 평준화당했죠. 그런데다가 압도적인 성능을 가졌던 지딜기, 칼라케이가 너프, 라사 상향, 누락으로 힘까지 빼놓으니 소울의 장점이 사라지기 충분하다 못해 넘쳤죠. 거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컨텐츠가 장기화되고 추방자가 나오면서 폭딜 메타가 열리게 되니까 쓰레기 같은 이각, 지그강림만 봐도 느껴지는 저열한 소울의 폭딜이 더욱 부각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폭락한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소울, 요즘 유행하는 노록시 진위관에서 생각보다 건재한 준수한 지딜 보여주고 있고 압도적인 K가 달리기 무적과 삼십 퍼센트 댐감, 적속도 감소, 디버프에 홀딩에 몸몰이, util까지 가진 잠, 잠룡?
음... 그, 그 정도는 아니고 하여튼 도롱뇽급은 됩니다. 추락해버린 시너지의 왕. 그래도 귀백 해방 남아있고 유틸이 없어진 게 아니라서 진각이 마무리되면 찾아올 밸런스 패치, 그 기회만 잘 잡으면 다시 날아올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삼십팔 위 빙결사입니다. 그 준수한 사이클형 딜러도 진각 못 받고 폭딜 비중 올라가니까 결국 팔 점 오사 퍼센트 일곱 계단 하락하네요. 아무래도 진각성으로 날아오는 직업들이 많다 보니 떨어져 내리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겠죠. 근데 사실 이 직업이 아무거나긴 하지만 진각을 그렇게 막 엄청 기다리는 직업은 또 아니에요.
이게 무슨 소리야?
빙결사는 각성기 딜 비중이 낮은 직업이에요. 물론 각성기인 빙류왕과 주택화가 문제가 있기도 하지만 그거랑 상관없이 아이스맨, 피오와 에로우, 해머 준수한 기본기들 쿨 돌려서 데미지 내는 사이클형 딜러고, 이번에 추방자, 샤드, 오브 다 잘 받아냈다 보니까 딜 비중 자체가 진각보다는 스킬에 몰려있는 직업인데, 진각을 받아버리면 이 기본기들을 강화하는 십오 퍼센트 비진각 보정이 없어지잖아요. 물론 비진각 보정 없는 홍옥신지 마대 오큘 같은 곳이야 강력해지겠지만 그 외에 보정 있는 최종 컨텐츠에서는 오히려 폭딜만 조금 오르고 짤딜만 하향되는 결과가 찾아올 수도 있는 거죠. 진각이 없지만 폭딜 속도도 빠르고 기동성 뛰어나며 짤딜력이 준수한 비진각 퓨딜 이터널. 이 직업은 진각성으로 뱀의처럼 날아올 수 있을까요? 아니면 진각을 받고 오히려 추락하게 될까요? 올겨울 남법사 진각성 기대하세요. 삼십칠 위 여스파입니다. 저번 달에도 꽤 큰 폭으로 폭락했는데 이번 도적 진각에서도 역시나 하락했네요. 원래도 성능이 좋았던 직업이 진각성을 받았는데도 지속적인 하락. 그럼 뭐가 문제? 진각성이 문제. 고질적인 단점, 상태 이상 지연딜도 그대로, 마음에 안 드는 정크스핀도 그대로에 타점, 조건부 뭐 이런 것도 제대로 개선 안 해줬어요. 아, 해줬네. 히든스팅. 상향폭도 작고 단점 개선도 없었으니 오히려 진각 행복회로 돌리던 때가 더 행복했죠. 또 여기에 여프리 진각으로 최근 급격하게 불어난 시너지 진각의 보급률과 낮아진 지딜 비중이 여스파의 입지를 위태롭게 하고 있으니 이 직업의 하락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진각 아쉬워도 그 전이 워낙 강력했던 시너지다 보니 지금에서도 여전히 준수한 딜링을 보여주고 있고, 지딜과 전체 딜을 모두 강화하는 동무무공 덕분에 록시와 각성기 특화 장비에서 이득 보고 있으니 타점 문제로 실전 딜 편차가 높음에도 이 위치를 차지할 수 있었네요. 삼십육 위 남스파입니다. 원래도 데미지 자체가 탈시너지급인 직업이 진각성을 통해 바늘 타점 문제도 해결, 로우페와 독병으로 조건부도 극복했는데 도대체 왜 이 직업은 계속 하락하는가? 간단해요. 부족해요. 아니, 한참 부족해요. 명왕의 주력 스킬들 태클, 더티배럴, 크발, 바늘, 독병, 몹이 조금 만 움직여도 딜이 줄줄 새는 그런 조악한 타점을 가졌는데 최근 메타에서는 몹 엄청 움직이고 위협적인 패턴들 계속 뿜어대니까 명왕 입장에서는 딜 포텐셜 최대로 뽑아보려고 상태 이상도 신경 써야 해, 룰브캔도 해야 돼, 그냥 가만히 있는 샌드백 칠 때도 가뜩이나 정신없는 캐릭이다 보니 당연히 딜 편차가 커질 수밖에 없죠. 그 유명한 rule break cancel도 실전에서 치다가 잘못하면 핵심 무큐기가 바늘로 캔슬되어 버리니까 룰이 아니고 내 딜을 브레이크하는 자충수가 되죠. 물론 딜 포텐셜도 굉장히 높은 시너지고 이번 탈리스만, 체인, 만천 둘 다 매력적으로 받아서 명왕 극악의 육성기간만 잘 견디고 버틴다면, 피나는 노력과 연습으로 조작 난이도만 극복해낸다면 데미지만큼은 절대 실망시키지 않을 겁니다. 삼십오 위 쿠노 이치입니다. 오십칠 위에서 칠십팔 점 구육 퍼센트 이십이 계단, 그야말로 엄청난 초대박 상승 승 승. 중위권 상승률 일 위 직업이에요. 하위권 최하층에서 단숨에 중상위권까지 이렇게 미칠 듯한 상승의 원인은 당연히 진각성 덕분이죠. 신스킬 카마이타치 육도 종속 제외, 잔영 개선, 그리고 주력기 데미지 상승, 시연시간도 줄였고 접근기도 하나 생겼는데 진각성을 통해 폭딜력까지 올랐으니 이 직업의 성능 오르지 않을 수가 없었죠. 이제 쿠노 쿨타임템 같이 갖추면 진짜 강력한 성능을 내요. 근데 영장님, 강력한데 왜 중위권에서 멈췄나요? 음... 쿠노 진각이 반쪽짜리였어요. 쿠노이치의 가장 큰 문제를 꼽으라면 타점 문제와 육도 의존도였어요. 근데 이번 진각에서 이 개선이 크게 없었으니까 타점에 따른 딜 로스 그대로고 극한의 몰빵 channeling 설치기인 육도에 목매는 one tool 직업의 한계, 그로 인한 모비 동시 딜 로스의 끔찍함도 그대로인 채 데미지 상승만 있었으니 아쉬울 수밖에 없죠. 여기에 폭발적인 렉 발생과 화면 가림 문제까지 그대로니 쿠노이치의 진각성은 아쉬울 수밖에 없죠. 그래도 쿠노이치 쿨감 있는 직업이고 스위칭까지 활용하면 딜 포텐셜도 굉장히 높게 뽑을 수 있는 직업인 것은 맞아요. 만약 내가 타점 문제도 상관없고 육도 one tool도 상관없으며 렉 걸리고 화면 가려서 사람들이 기피하는 것도 감내 가능하고 빨갛게 익은 이 일러스트마저 귀엽고 사랑스럽다. 그렇다면 쿠노이치 키워도 되는데 어... 전 추천하고 싶지 않네요. 삼십사 위 여스트라이커입니다. 쿠노가 설치형 육도와 스킬 간 타점 차이로 인해 타점 문제가 있는 직업이라면 이 직업은 그냥 태생부터가 공격 범위로 인해 타점 문제가 발생하는 직업이죠. 그러면서 머슬 캔슬 조건부까지 있으니 그야말로 대환장이죠.
가뜩이나 슈퍼아머도 슈아브레이크 상태 이상 무적 패턴으로 이빨 빠진 호랑이 상태인데 패턴 피하면서 초근접 접근해서 공격해야 하는데 타점까지 조악하고 캔슬 조건부까지 있으니 절망의 하니에르 앞에서 한없이 나약한 직업이죠. 그래도 캔슬 횟수도 넉넉한 편에 평타까지 가능하고 쿨감템 없이 세 번씩 찰 수 있는 효자손 라덴 원인치에 이어 이번에 받은 카펠라 호격권 탈리까지 준수하게 받아냈는데 여기에 높은 쿨감까지 가미되어 준수한 데미지를 뿜어내니 딜 포텐셜만큼은 정말 높은 퓨어 딜러 카이죠. 타점과 조건부로 인한 실전 딜 누수, 직업 자체의 한계인 딜 편차가 걸림돌이 되어 떨어졌지만 액션 쾌감의 진수를 느끼고 싶으시다면 한 번쯤 키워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삼십삼 위 퇴마사입니다. 진각성에서 오망성진도 개편 받았고 식군 타점 문제 해결해주고 칠조격까지 사람이 됐죠. 현무도 개편해주고 상향폭도 꽤 괜찮았으니 원래 준수했던 성능의 퇴마사 날아올랐겠지? 어림도 없었죠. 밥줄 스킬이었던 낙뢰부 상향 누락, 식신의 군 무쌍격 누락, 대회전격 난격 누락, 주력기였던 스킬들의 누락으로 조삼모사가 됐죠. 그렇게 지딜 깎여나가고 폭딜 조금 오른 아쉬운 진각성으로 암울하던 차에 추방자 카펠라 탈리스만을 짤받았어요. 칠조격 채널링 대폭 개선과 개편받은 오망성진 떡상, 그 덕분에 퇴마사는 진각을 탈리스만으로 받은 느낌입니다. 현무 시너지도 개편받았고 영역 조건부지만 최고의 속도 증가량도 여전한데 성능까지 개선된 딜링형 시너지가 선택 스위칭을 통해 딜 포텐셜까지 더 높일 수 있으니 퇴마사 도적 진각 속에서도 팔 점 팔이 퍼센트 네 계단 상승해서 이번 직업계급표 삼십삼 위를 차지하게 되었네요. 삼십이 위 여 그래플러입니다. 십오 점 오오 퍼센트 열두 계단 수직 폭락. 소울브링어 다음으로 가장 많이 떨어졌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발생했을까요? 간단해요. 진각 뽕맛이 떨어졌습니다. 아무리 여격투가 최고 퀄리티 진각이라고 해도 맛있는 패스트푸드는 빼놓고 한번 이성적으로 생각해보자고요. 첫 번째, 이 직업의 데미지가 날아올랐나요? 아니었죠. 상향폭만 놓고 보면 십 퍼센트대로 평범한 수준이었죠. 두 번째, 이 직업의 가장 큰 문제, 잡기 딜 증발 고쳐졌나요? 아니죠. 잡기 범위가 증가하긴 했지만 렉 걸리거나 허공 잡으면 딜 날아가는 거 똑같죠. 자, 그럼 남프리, 여마법사, 여프리, 도적 나와서 진각성 추가된 직업이 넷, 다섯, 넷, 넷, 열일곱 개. 여기서 어차피 못 이기는 세라핌, 인첸 제외하고 날아오른 뱀의 마도 뺀 다음 하위권에 처박혀있는 소환사까지 빼주면 여급을 열두 계단 폭락 딱 맞아 떨어지죠. 끝입니다.
<laughs> 그래도 잡기 무적 활용해서 패턴 무시 짤딜 가능하고 딜 넣는 속도도 생각보다 빠른 편에 딜도 꽤 준수하고 강화로부터 자유로운 킹 가성비 재련캐라 세팅 따라 옵션 좋은 클로 로페를 쓰건 템신이나 디트, 건틀릿 입맛대로 골라 쓸 수 있죠. 그러나 실전 딜 편차가 높을 수밖에 없는 초근접 시너지에 부여된 안타까운 페널티, 잡지 못하면 딜이 통째로 날아간다. 다른 직업들이 진각으로 날아오르니 또다시 이 단점이 얼디의 발목을 잡아버렸네요. 삼십일 위 남스핏 파이어입니다. 십삼 점 오이 퍼센트 열 계단 대폭락. 낙하도 이 정도면 거의 다이빙급이죠. 모든 던전에서 폭딜 비중이 늘어남에 따라 이제 커맨더의 최고 장점이던 평타, 이 데미지 비중이 엄청나게 줄어든 거, 이게 정말 컸다고 생각해요. 아무리 진각성으로 폭딜 엄청 올라와서 다른 직업에 비해 스핏 데미지 안 꼴린다고 해도 이 직업의 최고 강점은 우수한 딜 구조와 무한한 평타와 쿨감, 여기서 나오는 지속딜에 있잖아요. 근데 이걸 쓸 기회가 좀처럼 없으니 축구 잘하는 손흥민이 풋살만 하고 있는 느낌인 거죠. 다행히 진각도 카펠라 탈리도 잘 받아서 부족한 폭딜력이 올라왔기에 망정이지, 아니었으면 매콤한 행복아님 풋살 실력에 눈물을 흘리며 하위권으로 떨어졌을 직업 남스핏 날아오를 수 있습니다. 다음 레이드가 지딜 메타라면.
미안하지만 불가능합니다.
삼십이 이 단 심판관입니다. 조작 난이도도 굉장히 쉬운 편에 진각성 상향폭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받아서 생각보다는 괜찮은 시너지가 되었죠. 물론 웨펀과 같은 일 티어급 시너지보단 이 단의 딜 포텐셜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그래도 타격 범위도 넉넉하고 홀딩이 좋은 편이라 누구나 쉽게 데미지를 뽑을 수 있는 쉬운 시너지, 딜 편차가 적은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십구 점 삼삼 퍼센트 열 계단 상승할 수 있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진각성이 아쉬운 것은 신스킬 구십오 제 정수조건부가 있고 채널링이 긴 이 차 각성 불지옥의 메리트가 일각을 강화하는 불카누스 때문에 없다시피 한 상황에서 진각을 통해 사라진 일각 leveling 보정이 전무했다는 것도 있겠지만 저는 퀄리티가 가장 아쉽다고 생각해요. 아니 이 캐릭터 등짝 간지, 컨셉 간지, 타격 간지, 진짜 간지 정점 시너지로서 매력이 있었던 것인데 이번에 받은 컷신을 좀 보세요. 이마박에 붙은 판관 포청천 컷신 분통 터지는데 정체를 알 수 없는 이 빌어먹을 가시촉수 연출까지 더해지니 진짜 정이 뚝 떨어집니다. 연출 힘들면 차라리 그냥 단조롭게 세게 한번 쾅 내려쳐도 될 텐데 괜히 어렵게 생각해서 똥을 내놨으니 이 단 유저로서 너무나 실망스러운 진각입니다. 결혼할까, 템진엔슈, 그리고 가시촉수, 진짜 진각 일러 개편 시급합니다. 인정?
이십구 위 던파 최고 간지 직업 레이븐. 그저 도적이 조금 날아오른 것 뿐인데 칠 점 오일 퍼센트 다섯 계단 하락했네요. 딜이 약해서 하락했을까요? No! 선택 신발 스위칭하면 딜 포텐셜도 높고 짤딜에 있어서도 꿀리지 않는 데미지를 가졌어요. 형짱님, 그럼 까마귀 왜 떨어진 거예요? 이 직업의 태생 때문에 그래요. 엄청나게 높은 딜 지분을 자랑하는 건호크, 샌드백을 칠 때는 진짜 믿기지 않는 딜을 내지만 절망의 하니에르를 마주하고 챌린지 비타 넥스 앞에 서보면 와, 까마귀는 나이 문제가 아니고 그냥 타점 문제가 엄청난 직업이구나 깨달음을 얻을 겁니다. 물론 역사가 오래된 직업인 만큼 확실히 인구 고령화로 인한 딜 편차도 있겠지만 던파 최고의 조건부 스킬 지속형 설치기에 던지고 다시 받는 저글링 건호크, 그리고 각 스킬의 타점 문제와 캔슬 누수 등으로 지나치게 높은 딜 편차를 가진 직업 레이븐 건호크가 개선되고 타점 문제 확 고쳐주지 않는 이상 이 직업의 신뢰 문제는 해결되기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팔 위 미스트리스입니다. 삼십일 점 팔삼 퍼센트 열일곱 계단 대폭 상승. 여프리스트 진각성 최대 수혜자답게 여프리 직업군 최대 상승률을 기록했네요. 가장 큰 문제점이었던 중간 mastery와 대제 페널티 완화로 물몸 문제 개선해줬고 진각패로 슬로스 바디와 커딘 대시도 강화해주었고 실소리로 유명한 진각기도 단타기로 잘 받아냈죠. 조작 난이도 쉬운 에이에스디에프 channeling 캐릭터, 원래 이각패로 짤딜도 괜찮은 편인데 이번에 진각을 통해 데미지까지 상승했으니 모모리, 홀딩, 변신 util까지 덩달아 빛을 보죠. 형짱님, 그럼 리디머 엄청 좋은 직업인가요? 그건 아니에요. 변신 지속시간이 육십 초밖에 안되는 성냥불 같은 친구인데 스킬에는 또 channeling이 덕지덕지 붙어있고 심지어 근접 캐릭이다 보니 한계가 명확하게 있는 직업이에요. 또 시너지, 퓨딜 간 전환 기능을 가진 일곱 개의 대죄 때문에 참각 문제까지 가지고 있다 보니 이 직업 진짜 정말 매력적이지만 성능 좋은 시너지를 키우고 싶으시다면 추천하긴 힘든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이십칠 위 아수라입니다. 저번 달에도 네 계단 하락하더니 이번에도 십이 점 구삼 퍼센트 열 계단 하락하고 말았네요. 진각성 받은 칼잡이 캐릭이고 심지어 재련캐인 이 직업이 지속적으로 떨어져 내리는 것은 그만큼 이 직업에게 지금 메타가 불리한 상황이라는 얘기겠죠. 이 직업은 사실 굉장히 어려운 직업이에요. 저번 패치들을 통해서 개편받긴 했지만 여전히 타점 문제 존재하는 직업이고 스킬 간 충족시켜야 하는 조건부도 꽤 있고 작파, 무쌍, 부동, 연계에 극빙, 극폭, 진공참, 그리고 패턴 사이사이 뇌기 온오프에 파동에는 특수운영까지 적응해야 하니 다른 귀검사들 편하게 기어 돌려서 자동 사냥할 때 혼자 낑낑대며 똥꼬쇼하는 것이 무슨 수동박리어라는 견인포 느낌이 나요. 물론 이런 고생을 하는 만큼 폭딜 꽤 준수하게 나와주고 있고 지속딜 부분에서도 갓주라를 앞세워서 정말 뛰어난 데미지를 뿜어내다 보니 나는 강화 비용이 부담스러운 사람이며 불편한 조작 전혀 상관없고 손 바쁜 것 좋아한다. 그렇다면 한 번쯤 키워도 좋은 시너지라고 생각합니다.
이십육 위 요원입니다. 오십구 위 페파, 오십칠 위 트슈, 오십오 위 히트맨. 하위권에 처박혀있는 친구들과는 격이 다른 직업. 이천십구 년에 검귀가 있었다면 그전에는 요원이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구가하던 퓨어딜러죠. 성능 확실한 사기 스킬 아멀비보, 이 절대무적 판정에 탈리스만 얹고 선택 신발까지 야무지게 착용해주면 시로코 챌린지건 추방자건 다음 레이드가 얼마나 어렵게 나오든 관계없이 안전하게 일방적인 딜링 넣는 것이 가능하죠. 셰덴이나 레이븐, 에레보스 같은 애들 딜러타가 죽으면 아 제발 죽지 좀 마세요. 훈수두기도 쌉 가능한 미친 생존력의 퓨딜. 패턴만 좀 알면 어디서나 밥값하고 조작 난이도도 엄청 쉬운데 비진각치고 딜링까지 준수하다 보니 이 직업이 진각성을 받고 날아오를 확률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진각받은 소환사 딜플티 사백만, 진각 없는 요원 천사백만 요원 코인 한번 탑승해보세요. 하... 소환사. 이십오 위 다크나이트입니다. 도적 진각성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 점 사사 퍼센트 삼 계단 상승. 이것이야말로 이 직업이 가환기라는 증거죠. 스토리상 던파 최강 직업답게 비검사의 무큐기를 모조리 다 사용하는데 콤보 시스템 덕분에 그 쿨 타임도 마음대로 줄일 수 있죠. 그래봤자 진각성이 없는 찐따 직업일 터였던 외전 다크나이트를 날아오르게 한 것은 탈리스만이었어요. 탈리스만을 통해 가장 핵심적인 스킬 닭외폴, 닭풀소 차익, 그리고 이번 닭법까지 데미지 상향에 타점 문제까지 같이 해주고 이걸 더 강화하는 탈리스만 선택까지 함께하니 당나의 콤보 시스템 정말 압도적인 효율을 뿜어내게 되었죠. 여기에 비진각 보정까지 더해지니 짤딜, 폭딜 가릴 것 없이 그야말로 규격 외 데미지를 뿜어내고 있죠. 다른 직업들이 음 자각은 각성 아니니까 찌그러져 있어 당나를 놀리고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사실 오히려 당나 유저들이 진각을 받으면 더 약해질까봐 진자각을 무서워하고 있어요. 그만큼 지금 당나 성능 좋다는 것이죠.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진자각에서 검기 스킬 추가받고 원귀까지 훔쳤으면서 기동성까지 추가되면 이 직업 진짜 던파 찢어버릴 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진 다크나이트 떡상 가자!
미안하지만 불가능합니다.
이십사 위 염제입니다. 팔 점 일칠 퍼센트 하락, 중위권으로 내려오게 되었네요. 그래도 이 정도면 저는 굉장한 선방이라고 생각해요. 영장님, 염제는 상위권에 있어야 제맛이죠. 같은 시너지 셔틀인 팔라딘을 보세요.
와우.
엄청난 미인과 텐진엔슈로 욕을 먹었던 진각성. 그런데 사실 진각성 꽤 잘 받아낸 직업이에요. 폭딜과 짤딜 모두에서 강력한 성능을 내는 사자후, 환폭, 기공장, 상향폭도 굉장히 잘 받았고 환영폭세 개선과 난행 개편으로 날개를 달아줬죠. 거기에 본서버에서 진각성 데미지까지 올려주니 가뜩이나 util 많은 속도 시너지가 데미지까지 준수하게 올라온 것이죠. 그게 팔라딘이 오십 위, 염제가 이십사 위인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해요. 근본 귀족 라인이라 util까지 빵빵한 직업, 진각까지 잘 받았으니 시너지계의 취업 깡패라고 할 수 있죠. 격투가를 키워보고 싶으시다고요? 높은 생존력과 쉬운 조작 난이도, util과 딜링 모두 갖춘 만능 시너지 텐지 낸슈 한번 키워보세요. 이십삼 위 남메카닉입니다. 여러 차례 개선되긴 했지만 여전히 남아있는 렉 문제와 도구캐 특유의 노잼 문제와 현자타임을 가진 직업, 그러나 동시에 독보적인 장점을 가진 직업이기도 하죠. 딜 시간이 길어질수록 강해지는 직업들 지금 다 하위권에 처박혀 있죠. 네, 프라임의 장점, 던파 최고 폭딜 캐릭입니다. 딜 시간이 짧을수록 유리한 폭딜 구조를 가졌어요. 절대 다수의 설치형 스킬, 스킬키만 누르면 저절로 깔아주는 에이치에스 원 친구들과 버추얼 덕분에 그 어떤 직업도 따라올 수 없는 압도적인 폭딜 구조를 가졌죠. 또 설치형 스킬을 저장해놨다가 때릴 수 있는 버추얼 러쉬 저장 기능 덕분에 딜 넣는 시간 전에 주어지는 시간 동안 깔아치기를 준비하면 정말 높은 딜 포텐셜까지 끌어낼 수 있는 직업이에요. 범위 넓은 스킬들을 channeling 없이 쓰니까 신지, 항로, 잡몹방 처리도 굉장히 용이하고 폭딜 메타에 최적화된 스킬 구성까지 갖춘 직업 프라임. 이번 직업 계급표 이십삼 위를 차지했네요. 이십이 위 어벤져입니다. 외형이 몹이니 룩덕질할 필요가 없으니 아바타에 들어갈 돈 아낄 수 있는 경제성, 생각머리 없이 에이에스디에프 스킬키만 누르면 되니 조건부 맞추고 타점 맞추고 안 해도 되는 편의성, 위험한 패턴 찾아오면 귀찮게 피하지 않고 데몬 배리어 하나 키면 패턴 끝나는 압도적 생존성, full super armor, 상태 이상 면역, 변신과 엄청나게 빠른 속도를 가진 미친 직업 어벤져. 성능에 있어서도 폭딜 짤딜 가릴 것 없이 준수한 데미지를 내고 조작 난이도도 굉장히 쉬운 편인데 삼매 카펠라 탈리스만까지 잘 받아서 더 좋아졌으니 피해갈 수 없는 무기 강화 비용만 제외하면 진짜 국밥 같은 직업 진 어벤져. 외형 관계없이 쉽고 강하고 좋은 직업 찾고 계신다면 고민하지 말고 지금 바로 키우세요. 오형짱 유튜브는 구매자 변심으로 추후 룩덕질하고 싶어질 때 못생긴 외형으로 인해 발생하는 스트레스는 절대 책임지지 않습니다. 분노는 세긴 한데 너무 아파. 무아끼는 건 솔직히 에바지. 피격댐 십오 퍼센트, 극악의 페널티 퍼컨, 이건 완전 랭킹 딸용이다. 어쩌라고. 이십일 위 무녀입니다. 용신의 힘, 신탁의 기원, 압도적 데미지 감소. 아무리 맞아도 아프질 않으니 뭔 놈의 원거리 캐가 맞딜을 하고 있죠. 다른 게임하는 사람들이 보면 기겁할 정도예요. 여기에 백팔 염주와 염주사출, 모대주, 탈명, 준수한 딜링기까지 있으니 짤딜력 굉장하고 폭딜에 있어서도 부족함이 없죠. 조작 난이도도 굉장히 쉬운 편에 홀딩, 몸머리, 순간이동, util까지 좋으니 이 직업에 부족한 것은 무기뿐이에요. 환룡은 쿨감, 신수엔 util, 던파가 좋은 데미지 주기 싫어하는 옵션이 하나씩 박혀있다 보니까 원초의 효율이 굉장히 좋다는 것이 단점이에요. 이게 왜 단점이에요, 형짱님? 리볼버 다음 급으로 비싸거든요.
아하!
그래도 원초 없이도 충분히 좋은 성능 내고 높은 생존력과 쉬운 조작으로 안정성이 높다 보니 어디서든 밥값하는 직업 진, 무녀 이번 중위권 이십일 위를 차지했네요. 총 구천팔십팔 분께서 투표해주신 십일월 직업계급표 중위권 편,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